아, 오늘 와주셔서 감사해요. 연기도 극찬해주시고 밥도 사주시고. 저 말 놓으세요. 제가 나이도 어린데.
아, 그래도 돼요? 아니, 그래. 자.
아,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잘 가요, 형.
좋아. 느낌 good. 이제 성연이라고 부를 수 있어. 행복해. 맞다. 내 행복을 비웃고 있었나? 비겁한 새끼. 제발 조금만 버텨줘. 다시 입에도 안 댈게.
매워? 그럼 참지 말고 그거 나 좋아하니까 내 입에 넣어줘요. 아,
낙지김치죽, 버섯 쇠고기죽 나왔습니다.
피골이 상접해서 전기까지 쭉 빨린 모습이 무슨 일 있었어?
조카님과 헤어진 후부터 주말 내내 생사의 갈림길에 놓여 있었다가 출근 2시간 전에야 겨우 잠들었는데 조카님이 나타나 제 남은 양기를 다 가져가셨어요. 전설의 아나콘다요. 그만 잠들어라. 뱉어낼 힘이 없다. 일은요. 배탈 나서 고생 좀 했어요.
에휴, 혼자 살면 그렇다더라니까. 그냥 하루 지난 건 먹지도 마. 아, 태식아.
예.
네가 어떻게 잘해줬는지 우리 조카가 네 번호 물어보더라. 그때 네 덕에 나도 잘 넘어가기도 했고. 자, 포상금.
어? 어? 이렇게나 많이요?
우리 조카 서울 유학 오고 바쁜 이모부가 서울 구경 한 번 못 시켜줬는데 네가 그날 잘해줘서 신이 나 있더라. 너한테 고맙기도 하고 주말에 우리 조카랑 맛있는 것도 먹으라고. 저도 너한테 보은하고 싶다고 하는데 괜찮지?
부장님, 나의 큐피드. 아, 부장님. 영원히 충성. I love, I love, 나의 기러기 아저씨. 안녕 성연아. 부장님께 전해 들었어. 내 번호 알고 싶어 했다고 해서 연락했어. 주말에 시간 있어?
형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말만 하세요. 주말 아무 때나 괜찮아요. 어? 뭐야? 미쳤다. 말만 하세요? 극호감 중에서도 극, 극, 극 최상 호감. 이러다가 주말에 급전개가.
사귀어주세요.
너무 이르지만 그럴까? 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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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훌라.
왜 갑자기 춤을 추는 거야? 들어가기 민망하게.
뭔 생각을 하는지 징그러운 표정도 짓더라고요.
내일 형이랑 다니는데 좀 그렇지 않나? 빨리 잘났으면 좋겠다. 고맙긴 한데 둘 곳이 없어.